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일명 유상운송법이라고 하는데요. 이 법에 또 일선 태권도장 차량도 적용이 됩니다. 택시나 버스처럼 일선 도장 차량 영업용으로 하겠다는 건데,
태권도장 차량에 대한 유상운송법 적용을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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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리적 근거 없이 차량으로 안전기준을 삼는 것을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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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한다!
자, 유상운송법 무엇인지요? 지금 일선 태권도인들 잘 모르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경찰청 소관인지 국토교통부 소관인지도 지금 헷갈릴 정도로 그렇게 혼란이 가중되고 있는데, 지금 동승보호자가 일월 이십구일 날 시행되면서부터 바로 각 구청들에서 그 유상운송에 관한 등록 허가 신청을 하라고 이렇게 막 공문이 날아, 날아와서 관장님들이 굉장히 혼란스러워합니다.
네. 네.
유상운송법이라고 하는 것은 어, 기관이 다릅니다. 국토교통부 소속이고요. 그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그 안에 그 사업법 시행규칙 일부 개정령안에 백삼 조 유상운송의 허가 요건 사의 이 항 어, 십삼 세 미만의 통학이나 시설을 이용하여 어, 요건을 자추, 갖춘 자동차를 운행하는 경우 백삼 조의 이 항 유상운송용 자가용 자동차의 차량, 그 다음 백사 조 자가용 자동차 유상운송의 허가 신청, 이 등의 적용을 받는 법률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핵심은 그 영업용 택시나 버스처럼 이거를 동일시 해석한다는 것인데, 우리가 저희들이 보기에는 굉장한 큰 법의 오류가 있다고 어, 얘기하고 싶습니다.
네. 그 법의 오류 좀 설명해 주시죠.
네네. 유상운송에 관련돼서 일단은 그 제가 인터뷰를 한 내용이 있는데, 실제 전세버스를 운행하고 계시는 기사님께 인터뷰를 했습니다.
네.
예, 합자회사 이렇게 대표로 계신 분인데, 그분한테 제가 물어봤는데, 유상운송에 관련된 부분 중에서 가장 이 걸리는 부분이 이제 차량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예. 현행 구 년, 그리고 이제 연장을 할 경우에는 검사를 통해서 십일 년까지 최대 연장을 할 수 있는데, 이것이 전세버스나 태권도 차량이나 택시나 영업용이랑 똑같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이제 물어봤던 질문이 구 년 이상 십일 년까지 최장으로 탔을 때 총 키로수가 얼마나 되느냐라고 물어봤더니 약 팔십만 킬로 정도가 됩니다. 그거를 똑같이 적용을 해서 태권도장 차량을 했더니 이십만 킬로가 채 되지 않습니다. 그럼 네 배 이상 차이가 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에 따라서도 그 전세버스 지입차, 그 전세버스 기사님조차도 태권도장에 이 똑같이 전세버스처럼 이렇게 적용을 한다는 것은 이건 문제가 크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네.
네, 여기서 또 핵심을 말씀드리면요.
네.
유상운송법도 안전 때문에 만들어진 거거든요.
네.
근데 지금 이 차가, 차가 노후가 돼가지고 사고 난 적은 없거든요, 지금 현재.
예.
근데 이게 유상운송법을 갖다 대가지고 억지로 법을 만들다 보니까 저희가 거기 속한 거예요.
네.
그리고 또 이게 어폐가 있는 게 뭐냐면요. 체육관의 칠십 퍼센트는 걸어 다닙니다. 삼십 퍼센트 정도만 차를 타고 다녀요.
네.
그 삼십 퍼센트 때문에 유상운송이다 하고 같이 저희한테 잣대를 댔거든요. 그럼 걸어 다니는 뭐죠? 똑같은 회비를 내고 다니는데.
네.
저희가 차량비 따로 받지 않습니다.
아.
그걸 유상운송이라고 갖다 댄 것뿐이지 저희하고 사-, 현실하고 맞지 않는, 어, 법이 만들어진 겁니다.
유상운송법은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시행이 되는데요. 지금 주위에서 태권도장 차량 유상운송에 빨리 등록을 해야 된다. 등록을 하지 않으면 뭐 벌금을 묻는다. 이런 소문이 좀 있는데요.
예.
등록을 해야 하나요?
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네.
하지 않으셔야 됩니다.
아, 그 이유는요?
왜냐하면 십구 년까지는 저희가, 어, 유예를 받아놓은 상태거든요.
네. 네.
전국 태권도연합회, 한국 태권도 경영자연합회가 저희가 항의 방문을 했었습니다.
네.
국토교통부에서.
네.
그때 만들어낸 법이에요. 그래서 삼 년 반을 유예를 시켜놨습니다.
아. 네.
그럼 그 전까지는 안 하셔도 되는 건데요. 지금 왜 이런 상황이 발생이 됐냐면요.
그럼 왜 빨리 성급하게 왜 자꾸 가입을 하라고 합니까?
어, 저희가 이제 국토교통부, 어, 그 주무관하고 통화를 했었습니다.
등록을? 네.
직접 통화를 해봤더니 왜 당신 자꾸 하라고 하냐 물어봤더니 아, 이천십구 년도 갑자기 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준비 없이 하면은 안 되지 않냐.
네.
그래서 계몽 차원으로, 안내 차원으로 보냈는데 이게 내려가다 보니까 밑으로 내려가다 강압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일선관장이 뭐 지역에 있는 시청이나 이렇게 물어봤을 때는 해야 됩니다 하니까 두려움을 갖고 빨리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아.
왜?
네.
벌금을 몇 천만 원 내야 된다는 상황이 되니까요. 만약에 지금 등록을 하게 되면 관장님이 오십 퍼센트 정도 유상운송으로 등록을 하게 되면요. 오십 퍼센트가 되면은 저희가 유상운송이다라고 인정하는 꼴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전국에 있는 만 이천여 개 태권도장 중에 절반 이상이 등록을 하면은 인정하는 꼴이 된다는 얘기인가요?
예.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저희가 지금 국기원이나 대한태권도협회 대책위원분께서 싸우고 있거든요.
네. 네.
뭐 행정소송이라든지 헌법소원을 준비하고 계신데 유상운송이다 인정해버리면은 싸울 의미가 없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절대로 그냥 돈도 받으셔도 안 되고요.
아.
그 다음에 유상운송 등록하시면 안 돼요. 그래야지 대책위원이 싸울 수 있는 시간을 벌어주는 겁니다.
아. 만약에 태권도장 차량이 유상 운송에 등록을 하면 좀 이익을 보는 어떤 뭐 회사나 단체가 있습니까?
그렇죠. 저희가 봤을 때 지금 현재 로비가 진행되고 있다고 듣고 있는데요.
네.
뭐 보험사라든지, 보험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육십만 원의 보험이다.
보험사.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두 배로 떠요.
네. 아.
백이십만 원 정도를 내야 되는 상황이고요.
네.
또 지금 유상운송이다 보니까 어, 차가 구 년이 되면은 검사를 맡아서 십일 년으로 이 년 연장이 됩니다.
네.
십일 년 이후부터는 차를 어떻게 보낼 데가 없어지는 상황이 돼요.
폐차시키는 겁니까?
폐차시켜야 되죠.
그러면 이익을 보는 자동차 회사는 뻔한 거 아닙니까?
뭐
그렇습니다.
네, 어떻게 보십니까?
몇 가지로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이미 뭐 전무님께서 말씀하셨겠죠.
네.
첫 번째가 이제 정경유착의 그 합리적인 의심을 배제할 수가 없다.
네.
정경유착이라고 하는 부분이 대표적인 에이치사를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네. 네.
이 부분은 지금에서도 불거지는 문제지만 어린이 구조 변경 통학 차량을 그 등록해야 되는 그런 시점에 작년 칠월 달까지에도 제가 알기로도 그 에이치사에서 그 법과 제도가 바뀌는 것을 조금 악용해서 학원과 태권도장에 십오 인승 승합차를 적극적으로 좀 판매하도록 각 영업소에, 영업소에다가 그 판촉 활동 강화에 대한 공문을 하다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뭐 제가 갖고 있는 것도 있고요.
네.
둘째는 그 유상운송이 이제 등록이 되게 되면 이 정말 심각한 벌금이나 처분도 중요하겠지만 개인 사유재산의 침해가 정말 심각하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유상운송의 등록에 관련된 부분은 저는 개인적으로 전무님 말처럼 부정적으로 좀 보고 있고, 그걸 스스로 왜 인정을 해야 하는지 우리 자체 쪽으로, 어, 그리고 이제 뭐 법안도 계속 이렇게 올라갈 것이고 발의가 될 것이고 행정소송, 헌법소원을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선 지도자 입장에서는 조금 더 기다려보는 것이, 유예 기간도 남았고 하니까 그런 것이 좀 순리다. 진행 상황을 지켜봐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 운행비에 관련된 부분은 아까 합법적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그럼 전국에 이 차량 운행비를 받고 차량 운행을 지금 유상운송으로 돌려서 하고 있는 도장들이 있느냐? 있긴 있습니다. 있긴 있는데 이제 제가 전화를 해서 물어보니까 보통 어린이집 유치원들이 왕복에 삼만 원 정도를 어, 하고 있는데 태권도장 같은 경우에는 편도는 만 원, 왕복은 이만 원 정도로 책정을 해서 이제 시행을 해본 겁니다.
네.
그런데 이게 돌아오는 것이 당연히 유상운송으로 학부모님들이 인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것은 또 이제 무상, 기존의 무상 서비스로 했던 차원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불만이 또 터져 나오고 또 이런 뭐 휴관, 퇴관으로 이어지니까 이제 직격탄을 맞게 되는 겁니다.
네, 실제로 이제 부모들께서, 학부모님께서 그 유상으로 받는 거 부분에서 밴드에 올라온 글을 보면요. 이 도장에서는 받으니까 나는 저 도장 가겠다. 왜 받냐? 여태까지 안 받던 돈을.
네.
그러면서 옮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아, 그렇습니까?
예.
네. 어, 동승자 탑승 의무화 및 유상운송법 적용, 이 불합리한 내용이 많기 때문에 행정소송을 통해서 좀 개정을 해야 된다, 이런 움직임이 확산되고 있는데요.
네.
어, 행정소송, 헌법소송 하려면 아무래도 좀 돈이 많이 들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어, 모금운동이 좀 전개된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예. 어, 지금 대책위원회에서 이제 나왔던 내용을 보면요. 이제 헌법소원 일 번, 이 번이 이제 행정소송을 통한 모금운동을 해야 되는데, 지금 모금운동을 하려면 한 명, 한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여기에 포함된 거는 헌법소원까지 같이 가는 부분이에요.
네.
그러니까 그 금액 가지고요. 어, 근데 지금 행정소송을 하려면은 시범 케이스가 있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모금운동 하는 이유는요, 한 오천만 원을 모으려면은 한 명당 한 오백 정도가 들어간다고 예정을 했을 때 열 명이면 오천만 원이잖아요.
네.
오천만 원에 대해서, 어, 시범 케이스 열 개를 만들어서 저희가 소송을 거는 거예요. 행정소송을. 당한 사람들이, 단속 당한 사람들이 불합리하다 열 건을 올렸을 때 법원에서 봤을 때 어, 이게 계속 법이 올라오면은 항의가 들어오잖아요.
네.
그러면은 단속하는 것도 아마 정지가 가능하고요. 그렇게 되다 보면은 이제 저희가 이 근거 자료를 통해서 헌법소원이라든 또 갈 수가 있는 부분들이에요.
아, 그럼 그 열 가지 사례를 만들어 놓는다는 얘기죠?
그렇죠. 사례죠.
네.
케이스를 만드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아, 그렇군요. 그러면 그 전국에 있는 이백삼십칠 개 시군구 협회가 있지 않습니까?
예.
이런 분들이 좀 적극 좀 호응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현재 모금 활동 어느 정도 좀 모았나요?
그렇습니다. 음, 현재 한 백 명 정도 됐고요.
그럼,
실제로 저희 전국에서 제일 처음으로 서울시에 있는 금천구 태권도 협회에서 원래 때 저희 그 전국 태권도장 연합회 회장님하고 저하고 둘이 방문했어요.
네.
와서 궁금하니까 알려달라 그래서 저희가 이러이러한 취지다 설명을 했고요.
네.
그러니까 일 인당 만 원을 내고 보험을 드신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관장님이 예를 들어서 단속을 당하면 십삼만 원을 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네.
십삼만 원 내야 되는데 십삼만 원을 낼래 몇백만 원을 소송을 하려면은 저 같아도 십삼만 원 낼 거예요.
아마 십만 원도 아닌데 그럼 만 원씩 이렇게 보태면은 그게 오천만 원 되는 것이니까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모아서 십칠만 모아서 열 명을 싸울 수 있는 걸 만들었을 때 열한 명, 열두 명 때는 혜택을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똑같은 케이스가 되다 보니까.
여기서 잠시 행정소송 법률 자문을 맡고 있는 이재권 변호사 이야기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물론 우리는 세림이법을 근간으로 하는 어린이 안전의 문제가 우리 사회에 현재 아주 중요한 공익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행 법률은 어린이 안전이라는 공익에 부합하지 않는 측면이 일부 존재하는 데다가 또한 반면에 동법은 일선 도장을 운영하는 우리 관장님들의 운영 현실을 반영하지 않은 측면이 너무 강하게 있습니다. 해서 이런 문제점들을 언론과 대국민 홍보를 진행해서 궁극적으로 상호 양 공익이 상생할 수 있는 방향으로 법규 개정이 이루어져야 되고, 그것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궁극적인 해결 방법이 될 것입니다. 물론 이런 과정에서 저희 법무법인은 현행 법, 법적 테두리 내에서 헌법재판 등 다양한 방법을 모색해 나갈 것입니다. 네, 지금 현재 태권도인들 스스로 자발, 자발적인 성금 모금 운동이 진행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 어, 모금되어진 금원들은 아, 일선 관장님들이 에, 어, 일선 단속기관의 동승자 문제나 아, 유상운송의 문제와 관련해서 적발이 됐을 경우에 어, 법률적 서비스를 지원하기 위한 용도로 사용되어질 것입니다. 하여 저희 법무법인은 어, 적발된 관장님들에 대해서 최선의 법률 서비스를 진행할 것이며, 어, 그 구체적인 내용은 법률 자문과 함께 각 행정소송이나 형사소송에 있어서 대리인 내지는 변호인으로서 참여하여 어, 관장님들의 에, 법률적 서비스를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일선 지도자들이 생각하는 그 서명운동과 그 모금운동에 관련된 부분에서는 이 현실적으로다가 그 일선 지도자들이 과연 내가 이 만 원이든 이만 원이든 이 비용을 그 모금운동을 했을 때, 이렇게 투자를 했을 때 과연 이 진행 상황이 과연 될 것이냐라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네. 네. 네.
그 아까 처음에 말씀하신 대로 희망의 불씨를 좀 계속 지펴야 되지 않겠느냐. 그리고 소송이라고 하는 것은 당장 그 결과가 금방 나오는 부분이 아닙니다.
그렇지요.
생각보다 계속, 그리고 대책위원회에서 또 이런 부분, 행정은 또 행정소송대로, 또 헌법은 헌법소원대로 이렇게 계속 진행을 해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방관자 입장에서 이렇게 지켜만 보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이렇게 좀 참여해 주시고 이런 부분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이 동승자 탑승 의무와 문제점, 그리고 유상운송법 적용의 문제점, 현실적으로 어떻게 더 노력을 해야 되는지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지금 저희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추가를 말씀드린다면은 서명운동도 분명히 필요하거든요. 저희 태권도장 한 만 이천 개에서 만 오천 개 정도 사인 받고요.
네. 네.
그 다음에 학원연합회까지 합쳐서 하면은 한 십만 개 정도를 됩니다.
네.
십만 개에서 뭐 지인, 가족, 뭐 와이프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백만 명 정도 서명운동을 받으면은 그 근거 자료를 가지고 지금 헌법소원을 중이잖아요.
네. 네.
그 근거 자료를 대서 뭐 경찰청이라든지 다른 타 기관에다가 우리 이렇게 어렵다, 잘못된 법이다, 니네 인정해라 라고 싸울 수 있는 근거 자료를 충분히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어, 많은 동참 바라고요.
앞으로 이제 도장, 어, 도로교통법뿐만이 아니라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차량 유상운송 문제까지 한두 가지가 아닐 겁니다. 그래서 좀 해결해야 될 문제도 많고, 그래서 어려움 없이 우리 일선 지도자들은 어, 현실적인 그 법 개정이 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관심이 일단 필요하고, 또 생업을 이어나가는데 전혀 문제가 없도록 우리 대책위원회의 어떤 많은 활동을 좀 힘드시겠지만 끝까지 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소송까지 관심과 노력을 부탁드리고, 또 우리 지도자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계속 얘기하는 내용이지만 어린이 안전에 좀 중함을 좀 느끼고 어, 지난 뭐 합기도 차량의 사고 같은 그런 일들이 반복되지 않도록 정말 심혈을 기울여야 되고요.
네. 네.
앞으로 뭐 동승자 어, 탑승 의무 조항이 좀 개정되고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 차량 유상운송 조항이 현실적으로 좀 반영이 다시 돼서 지도자들이 또 생업을 지켜나가는데 어, 무리가 없도록 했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이제 국회의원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데요. 국민의 안전의식, 우리도 이제 안전을 책임져야 하지만 어, 국민들의 안전의식을 좀 개선할 수 있는 방법도 찾아달라. 두 번째는 우리도 국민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 그런 부분을 마지막 어, 마무리 멘트로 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관장님들, 전국에 계신 관장님들 서명운동과 모금도 꼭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주변 지인, 가족들과 같이 해주셔야지 그 인원이 많으면 많을수록 저희 힘이 생기는 겁니다. 대책위원들이 일할 수 있는 힘을 만들어 주시고요. 어, 또 하나 직접 하셔야 될 것들 구지혜나 있으면은 관장님들 모이셔가지고 국회의원 방문해 주세요. 그래서 지금 계류적인 법, 계류 중인 법을 통과시킬 수 있도록 저희가 힘을 움직여야지 대책위원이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한 목소리를 내면 단단한 쇠붙이도 녹일 수 있다고 했습니다. 국기원과 대한태권도협회 중심으로 이루어진 대책위원분들 좀 더 적극적으로 좀 활동해 주시고요. 전국에 있는 일선 태권도인들 뭐 누가 알아서 해주겠지 이렇게 뒷짐만 지지 마시고 서명운동, 모금 활동에 적극 좀 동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두 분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